혼자 감탄사 하는 거야.
네.
알겠습니다. 가볼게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
한 번 더. 자, 액션!
이야, 시원하네.
자, 한 번 더. 하나, 액션!
와, 진짜 시원하네.
자, 한 번 더 할게요. 하나, 액션!
와, 억수로 시원하네.
자, 한 번 더 할게요. 다른 속도로 혹시 가능할까요?
이야, 이야. 호중아. 아, 오케이.
자, 가볼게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
자, 더 억수로 할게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
<laughs> 자, 자세 갈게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
자, 한 번 더.
아니, 이거 안, 안 잡혀요? 아.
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 진짜 시원합니다.
자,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 하나, 액션!
와, 진짜 시원하네.
자, 제품 조금만 더 세워갖고, 네, 이렇게. 자, 반대쪽으로. 앞으로 조금 내밀어 주세요. 아, 조금 너무 내밀었어요. 잡으세요. 조금만 더 들어주실래요? 네, 각도를 정면으로 보이게끔 해줘. 네. 잡아드려요.
아니, 편히 드세요. 아까처럼.
편히 드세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하네.
자, 한 번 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합니다.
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 하나, 액션!
억수로 시원합니다.
자, 컷. 자, 한 번 더. 하나, 액션!
시원한 게 죽입니다.
컷이요. 제품 빼고 가볼게요.
네. 시원해.
갈게요. 자, 한 번 더. 하나, 액션!
진짜 시원합니다.
컷이요.
네.